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책 리뷰 겸 영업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책의 출간 소식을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구병모 작가님이 드디어 새로운 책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구병모 작가님의 심장에 수놓은 이야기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아르테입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심이라는 이름의 중년 여성입니다. 심이는 어느 날 회사에서 후배 직원인 화인의 목 뒤에 있는 작은 샐러맨더 모양의 타투를 발견하게 되고 그 타투하는 곳에 명함까지 받는데요. 심이는 중년 여성인 자신에게 젊은 사람들이 하는 타투는 어울리지 않을 거다 라고 한편으로는 생각을 하지만 또 어떤 끌림에 의해서 그곳에 찾아갑니다. 한편 이 소설에서는 심이와 타투에 관한 그 이야기 외에 다른 이야기도 같이 펼쳐지는데요. 일단 소설 자체가 어떤 아파트에서 일어난 화재 사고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몇몇 사건들이 중간중간 삽입이 되어 있고요. 공통적으로 이 사건들은 사망한 사람의 시신 상태나 앞뒤 정황을 따졌을 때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언뜻 보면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 이 두 이야기, 그러니까 심이가 타투하는 곳에 찾아가는 이야기와 의문의 사건들이 벌어지는 이야기, 요 두 이야기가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지는 직접 확인을 <laughs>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르테 출판사에서 이 책을 선물로 보내주시겠다고 연락을 하고 제가 책을 받았을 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 소설이 무엇에 관한 이야기인지 몰랐어요. 이 겉에 띠지에 쓰여있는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구병모식 환상이라는 문구를 보고 아, 이 이야기에 환상이 들어가 있겠구나 하는 정도만 추측을 했었는데 타투 이야기가 나오는 걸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신선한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이전에는 타투를 소재로 한 이야기를 제가 거의 읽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소재에서 주는 그런 독특한 느낌이 있었고, 일단 이 소설은 재미있습니다. 흥미진진하고 미스터리한 분위기가 있어요. 타투를 하는 곳 자체도 뭔가 미스테리한 데다가 말씀드렸잖아요. 의문의 사건들이 벌어진다고. 그 연결고리를 추리해가는 그 과정이 굉장히 두근두근합니다. 나중에 가면 이 이야기들이 퍼즐처럼 이렇게 딱딱 들어맞는 순간이 와요. 그럴 때는 짜릿한 느낌까지 듭니다. 구병모 작가님은 워낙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다양한 분위기의 이야기를 그간 써오셨기 때문에 신간 소식이 딱 뜨면 제일 먼저 그런 생각부터 들어요. 아, 이번에는 어떤 내용, 어떤 분위기일까? 그 짐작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 너무나도 좋고 독자로서는 그런 궁금증이 또 독서에 있어서 하나의 아주 중요한 동기부여가 되죠. 그런 면에서 이 책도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그간 쭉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현실과 환상이 이렇게 경계 없이 섞여드는 소설을 참 좋아하잖아요. 제가 그런 소설을 좋아하게 된, 구체적으로는 그런 취향을 발견하게 된 계기가 바로 구병모 작가님의 작품들이었거든요. 구병모 작가님의 위저드 베이커리부터 시작해서 아가미, 빨간 구두단, 그리고 여러 다른 작품들을 쭉 읽으면서 아, 내가 현실과 환상이 어우러진 이야기를 참 좋아하는구나 라는 취향을 저는 발견을 했었는데, 작가님이 그런 책을 또 한 권 써주셔서 너무나 기쁩니다. 사실 이 책 안에서 환상이 어떻게 현실과 어우러지는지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이 책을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평소에 그런 생각들을 가끔 해요. 소설이 아닌 진짜 이 현실에서는 환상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소설 안에서 자칫하면 환상이 현실의 문제에 개입할 때 그것이 오히려 현실 도피처럼 느껴질 위험성을 늘 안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 제가 예전에 합평을 받을 때 그런 피드백을 실제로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환상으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 결말이, 그러니까 제가 당시에 썼던 그 결말이 일종의 현실 도피처럼 느껴진다라는 피드백이었는데, 그래서 그 이후로는 소설 속에서 환상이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현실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 더 세심하게 살피려고 노력하고 더 유의하려고 하는데, 그런 면에서 이 소설은 작가님도 너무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이 현실이 어떤 세계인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고 그것이 우리의 삶과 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그리고 이 환상이 소설에서 튀어나와서 실제 이 현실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지는 못하리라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죠. 그런데도 제가 이 소설을 읽으면서 위로를 받았던 것은 험난하고 폭력이 만연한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한 발짝 한 발짝 천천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내 앞을 비춰주는 작은 불빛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이 소설에서도 그런 빛의 이미지가 나오는데, 나와 같은 믿음을 공유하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책이나 저자를 만났을 때 그 마음속에서 느껴지는 든든함, 또 빛은 모이면 모일수록 더 밝아진다고 하는데 이 소설은 더 밝은 빛을 만들기 위해 모이는 그런 수많은 불빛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소설에서 환상이라는 요소가 실제 현실에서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것임에도 저에게 따뜻한 위로로 받아들여진 이유 중에 또 하나는 타투, 즉 문신이라는 소재가 갖고 있는 특성 때문이었어요. 문신이라는 것이 패션이 될 수도 있지만 무언가를 기억하기 위해 자신의 몸에 새기거나 혹은 여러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잖아요. 실제로 옛날에는 주술적인 의미로도 쓰이기도 했고, 문신을 새기는 순간에 그 아픔을 감수하고서라도, 그리고 여전히 문신에 대한 편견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신의 몸에 그런 흔적을 남기고 또 여러 의미를 부여하는 그 행위로 보았을 때 거기에는 디자인을 넘어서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무언가도 함께 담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와 비슷하게 이 소설에서 환상은 단지 이야기의 전개를 위해 쓰인 수단이 아니라 이 소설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염원, 의미 이런 것의 표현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목도 심장에 수놓은 이야기잖아요. 무엇을 수놓는지 그리고 왜 수놓는지 그 의미를 생각한다면 마음이 참 묵직해지는 게 있고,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까지 해봤어요. 이 소설에 담긴 환상은 이 이야기에 새긴 문신이 아닌가라는 생각? 그러니까 이야기를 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환상은 거기에 새긴 문신과도 같은, 왜냐하면 분명 그 안에는 단순히 디자인이나 기능적인 면을 넘어서 어떤 염원, 바람 이런 것까지 담겨 있을 거기 때문에 아주 내밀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저는 그렇게 한번 해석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이게 내용을 최대한 덜 노출하는 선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추상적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아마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요즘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계속 있으면서 뉴스로 안 좋은 소식만 접하다 보니까 점점 우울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세상에 더 이상 희망이라는 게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요즘 마음이 많이 지치고 약해지고 그리고 피로해져 있었는데 그래서인지 이 소설이 저에게는 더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필요해요. 저 개인한테도 그렇고 이 사회에도 그렇고 어, 함께 연대하고 불빛을 비춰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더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는 분들께도 이 소설을 꼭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이 책이 오디오북도 있더라고요. 이 케이스 안에 유에스비가 담겨있는데 배우 서영화 님이 낭독하신 오디오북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들어봤는데 배우님 목소리랑 이 소설이랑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종이책 한 권만 사실 수도 있고 오디오북이랑 세트로 같이 사실 수도 있는데 어, 이 영상이 광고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건 좋다고 말을 해야 하니까. 아니 그리고 이쯤 되면 다들 아시잖아요. 제가 구병모 작가님의 책들은 자발적으로라도 기꺼이 영업을 한다는 거. 그리고 영업하는 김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보시다시피 이 책이 참 외형적으로도 매력적이잖아요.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라서 밖에 들고 다니면서 읽기도 참 좋고, 심지어 오디오북도 있고, 그리고 표지도 이렇게 예쁘고, 그래서 이쯤 되면 안 살 이유가 없는 책이다라고 저는 단언컨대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네, 무슨 뜻인지 아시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병모 작가님의 심장에 수놓은 이야기라는 이 책의 리뷰 겸 영업을 해봤는데요. 책을 통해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우리가 텍스트를 넘어서 더 끈끈한 무언가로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받는 것도 참 좋고 또 필요한 일이고, 환멸이 참, 참, 네, 참 많이 나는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소설을 써주신 작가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그분의 열렬한 독자가 될 수 있어서 저도 참 기쁘고요. 여러분께도 이 책 꼭 사서 읽어보시기를 다시 한번 권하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빠이.